아이고, 오셨습니까? 오늘도 정겨운 혹보감 이야기 한술 떠가시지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더 따뜻한 이야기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이야기 출발!
눈이 소복이 내리는 산골 마을. 그곳에서 일어난 한 여인의 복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광수댁 앞마당이었습니다. 모두 놀라며 한 여인을 바라봤습니다. 무릎을 꿇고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그 여인은 한때 마을에서 가장 잘난 척하던 여인이었습니다. 광수의 첫 말숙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말숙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눈빛은 죽어 있었습니다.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말숙이 두 손을 모으며 애원했습니다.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제발 밥 한 술만 주십시오. 아이만 살려주세요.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모든 죄는 제가 받겠습니다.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마을 사람들이 속삭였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있나? 저 여인이 예전엔 얼마나 심했는데 며느리를 괴롭히던 그 모습이 어디 갔나? 한 노인이 말했습니다.
하늘이 공정하기도 하네. 악은 반드시 벌을 받는 법이구나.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작은 울음소리가 났습니다. 눈물을 흘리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모두가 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이 정의라는 것을. 하지만 아직 이 이야기는 시작일 뿐입니다. 오늘 하루를 이루기까지 무엇이 있었는가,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십 년 전 조선 후기의 산골 마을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갑시다. 이곳은 멀고 깊은 산골이었습니다. 겨울엔 눈이 며칠씩 소복이 내려 마을이 완전히 고립됩니다. 봄이 돼도 산은 여전히 춥고 논밭은 척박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늘 배고팠습니다. 배고픔은 마을의 일상이었습니다. 엄마들은 아이들의 울음소리에 밥이 남아있지 않다는 것을 알려줘야 했습니다. 아버지들은 하루 종일 일해도 저녁밥이 푸른 죽 한 그릇이라는 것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희망이 있었습니다. 이 산 어딘가에 금맥이 흐른다는 소문입니다. 금이 나올 날을 기다리며 마을 사람들은 또 하루를 살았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그런 희망 말입니다.
그 금을 차지하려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광수였습니다. 경상도에서 내려와 십 년에 걸쳐 이 마을을 거의 다 차지한 부자였습니다. 하지만 광수의 욕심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금맥을 찾으려 마을 사람들을 부려먹었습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산을 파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품삯을 주지 않았습니다. 대신 말했습니다. 금을 찾으면 함께 나누겠다고 그 거짓말로 마을 사람들을 움직였습니다. 광수의 집은 마을에서 가장 컸습니다. 기와지붕의 담장도 높았습니다. 잔치도 자주 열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굶주렸지만 광수댁 밥상에는 늘 풍성했습니다. 그 모순 속에서 광수는 살았습니다. 그리고 웃었습니다. 광수의 집에는 아내가 둘이었습니다. 정실 옥순과 첨 말숙이었습니다. 옥순은 서른을 넘긴 조용하고 선한 여인이었습니다. 얼굴엔 주름이 많았습니다. 손은 거칠었습니다. 하지만 눈빛은 맑았습니다. 매일 새벽마다 일어나 밥을 짓고 제사를 챙겼습니다. 마을의 하인들도 돌봤습니다. 병든 하인이 있으면 자신의 밥을 덜어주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목순을 존경했습니다. 비록 광수의 아내였지만 목순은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옥순에겐 한 가지 죄가 있었습니다. 아들을 낳지 못했습니다. 광수의 첩 말숙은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아들의 이름은 구순이었습니다. 그것이 옥순의 모든 죄가 되었습니다. 광수는 구순이를 편애했습니다. 그리고 옥순을 멀리했습니다. 말숙은 그 사이를 타고 옥순을 괴롭혔습니다. 매일 새로운 말로 옥순을 상처 줬습니다.
옥순아, 청소도 안 하고 뭐하는 짓이냐? 대를 잇지도 못하는 년이 우리 집에 무슨 짓을 한다고? 그냥 나가버려라. 이 집은 내 아들을 위한 집이다.
말숙은 옥순이 지은 밥에 트집을 잡았습니다. 밥이 뜨겁다고 했습니다. 밥이 차갑다고 했습니다. 반찬이 맛없다고 했습니다. 옥순이 한 모든 일을 부정했습니다. 마치 옥순의 존재 자체가 부정되어야 한다는 듯이. 옥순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묵묵히 일했습니다. 더 부지런히 일했습니다. 아침을 더 일찍 나왔습니다. 밤을 더 늦게 잤습니다. 모든 걸 견디려 했습니다. 광수가 아직도 자신을 아내로 본다면 한 줄기 희망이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광수도 점점 옥순을 외면했습니다. 첫 말숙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옥순은 알았습니다. 이 집에서 자신의 자리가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것을. 하지만 어디로 갈 수 없었습니다. 친정은 이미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죽었고 어머니도 떠난 지 오래였습니다. 형제도 없었습니다. 세상에서 유일하게 자신을 받아줄 수 있는 곳이 광순의 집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옥순은 견뎌냈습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십 년이라는 세월 속에서 옥순은 점점 투명해졌습니다. 마치 없는 사람처럼 취급받았습니다. 집의 물건들처럼 무시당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상철입니다. 상철은 이 마을의 의원이었습니다. 낮은 양반이었지만 의료 기술이 뛰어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상철을 신뢰했습니다. 상철은 가난한 백성들도 돌봤습니다. 돈을 받지 않고 약을 주기도 했습니다. 상철은 한번 광수댁에 왔습니다. 말숙이 병이 났다는 이유였습니다. 상철은 광수댁의 며느리 옥순을 봤습니다. 그리고 알았습니다. 이 여인이 얼마나 고통받고 있는지를. 상철은 의사였습니다. 병을 보는 눈이 있었습니다. 옥순의 얼굴과 손을 보고 그녀의 상처를 읽었습니다. 상철은 옥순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이 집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옥순은 상철을 바라봤습니다. 처음으로 누군가가 자신을 걱정해 주었습니다. 눈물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옥순은 대답했습니다. 여기 외에 갈 곳이 없습니다. 상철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날부터 상철은 자주 광수댁을 찾아왔습니다. 말숙의 병을 체크한다는 이름 아래. 겨울이 깊어갔습니다. 폭설이 내렸습니다. 산골 마을은 완전히 고립됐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곡간에서 나온 곡식으로 겨울을 나려 했습니다. 하지만 광수는 그 곡식을 팔아치웠습니다. 금을 찾는다며 품삯을 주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광수의 욕심은 끝이 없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굶주렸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울었습니다. 노인들은 음식을 먹지 않고 아이들에게 양보했습니다. 그 겨울 마을에서 열 명이 죽었습니다. 모두 굶주림 때문이었습니다. 그 밤이었습니다. 말숙이 광수에게 말했습니다. 둘이 몰래 방에 들어갔을 때였습니다.
이 집안에 손이 너무 많습니다. 쓸모없는 손을 줄여야 우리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곡식도 절약할 수 있고요.
광수가 물었습니다.
누구를 말하는 건가?
정실 옥순입니다. 그년이 없으면 우리 아들 구순이도 더 잘 먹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년 주는 밥 한 술이 얼마나 아까운지 아십니까?
광수는 한 달을 생각했습니다. 아니, 더 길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결국 같은 선택을 했습니다. 욕심이 정의를 누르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옥순은 쫓겨났습니다. 광수가 직접 말했습니다.
나가라! 이 집에 넌 더 이상 필요 없다. 넌 아들을 낳지 못했다. 이 집에 머무를 자격이 없다. 당장 나가거라.
옥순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일어나 옷을 입었습니다. 옷은 낡았습니다. 치마와 저고리는 누더기였습니다. 그것이 모든 것이었습니다. 십 년을 이 집에서 일한 대가였습니다. 옥순은 마당으로 나왔습니다. 상철이 나타났습니다. 상철은 가만히 옥순의 손을 잡았습니다.
함께 가시지 않겠습니까?
옥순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 마을을 떠나시지 않겠습니까?
옥순은 대답했습니다.
어디로 가겠습니까? 이 세상에 저를 받아줄 곳은 없습니다.
상철은 옥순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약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늘이 당신을 보고 있습니다.
옥순은 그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눈보라 속으로 나섰습니다. 상철은 더 이상 붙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 한 걸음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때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하늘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 한 걸음이 바로 복수의 시작임을 말입니다. 산속은 칠흑같이 검었습니다. 눈은 계속 내렸습니다. 옥순은 길을 잃었습니다. 손과 발은 얼어갔습니다. 감각이 사라졌습니다. 마지막 남은 것은 오직 살아야 한다는 의지뿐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한 노승을 발견했습니다. 쓰러져 있는 노승이었습니다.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호흡도 약했습니다. 이 노승은 죽음 직전이었습니다. 옥순은 자신을 잊었습니다. 자신이 추방당했다는 것도 잊었습니다. 자신이 죽어가고 있다는 것도 잊었습니다. 그저 노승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할아버지 일어나세요. 할아버지, 너무 추우시겠어요.
옥순은 자신의 옷으로 노승을 감싸주었습니다. 자신이 더 춥고 더 아파도 노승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옥순이 가진 모든 것이었습니다. 남의 고통을 먼저 느끼는 마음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남은 은비녀를 빼내 노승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그 은비녀는 옥순의 시집가던 날 어머니가 주신 것이었습니다. 십 년을 그것만 간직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마을의 약방을 찾아가세요. 약재라도 지으시길. 노승은 옥순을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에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마치 하늘이 이 여인을 보고 있다는 듯한 눈빛이었습니다.
그대의 선행이 이 땅을 살릴 것이오. 그대의 손이 이 산을 살릴 것이오. 동쪽 산자락에 길지가 있사니 거기로 가시오. 죽음이 아닌 삶이 기다리고 있소.
노승의 말은 신비로웠습니다. 마치 예언인 듯 했습니다. 옥순은 노승의 말을 따랐습니다. 계곡을 따라 동쪽으로 향했습니다. 눈은 계속 내렸습니다. 추위는 깊어졌습니다. 하지만 옥순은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새벽이 올 때쯤 옥순은 그곳을 발견했습니다. 옛 돌담이 남은 버려진 밭이었습니다. 아무도 돌보지 않는 돌밭 위에는 눈이 소복이 덮여 있었습니다. 옥순은 그 돌밭을 바라봤습니다. 손톱이 부러져 있었습니다. 발가락이 검게 변해 있었습니다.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하지만 옥순은 웃음을 지었습니다. 자신은 더 이상 버려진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은 이 돌밭의 주인이 된 것입니다. 광수댁도 없고 말숙도 없고 무릎 꿇을 상대도 없었습니다. 오직 자신과 땀만 있었습니다. 그렇게 봄이 올 때까지 옥순은 돌을 옮겼습니다. 피가 터졌습니다. 손톱이 빠졌습니다. 하지만 옥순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 돌을 치웠습니다. 매일 저녁 또 다른 한 자락의 땅을 개간했습니다. 돌이 많아질수록 손이 더 터졌습니다. 하지만 옥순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 고통 너머에 뭔가 있다는 것을, 그것이 바로 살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그 봄 처음으로 샘물이 솟아났습니다. 길을 더 파고 또 파고 파다 보니 샘물이 솟아나온 것입니다. 옥순은 그 물을 마셨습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울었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은 절망의 눈물이 아니라 무언가가 시작된다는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이 물이 나를 살릴 것, 이 물이 누군가를 살릴 것. 그 봄부터 기적이 시작됐습니다.
옥순이 파낸 샘물은 돌밭을 적셨습니다. 돌밭은 흙밭이 되었습니다. 흙밭은 밭이 되었습니다. 그 여름 옥순의 밭에서 처음 곡식이 자랐습니다. 조, 콩, 감자였습니다. 한 줌의 씨앗이 한 아름의 수확으로 변했습니다. 하지만 옥순의 손은 여전히 피투성이였습니다. 돌을 치우는 과정에서 손톱은 모두 빠져나갔습니다. 손가락은 검게 변했습니다. 시린 겨울밤마다 손가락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옥순은 계속 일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손가락보다 더 아픈 사람들이 있었으니까요. 마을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광수댁에 폐기된 밭에서 곡식이 자라고 있다는 것을요. 처음엔 한두 명이 몰래 찾아갔습니다. 그 여인이 누군지 알아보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바로 십 년 전 쫓겨난 정실 며느리 옥순이었거든요. 노인이 먼저 다가섰습니다. 무릎이 굽은 그 노인은 옥순에게 절을 했습니다.
대모님, 제발 저희 아이들만 살려주세요. 굶주림이 자꾸 꾸물거리거든요.
옥순은 그 노인의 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밭 한 자락을 가리켰습니다.
함께라면 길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말이 마을에 퍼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속속 찾아왔습니다. 처음엔 병들고 굶주린 아이들이었습니다. 나중엔 온 마을이 옥순의 밭을 돌았습니다. 함께 돌을 치우고 함께 씨를 뿌렸습니다. 함께 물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먹었습니다. 옥순은 거의 아무것도 먹지 않고 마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자신의 밥 한 술을 덜어 어린이에게 주었습니다. 자신의 나무를 다시 덜어 노인에게 주었습니다. 옥순은 자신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마을을 돌봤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의원 상철이 나타났습니다. 상철은 밭 가장자리에 서서 오랫동안 옥순을 바라봤습니다. 그 여인의 얼굴은 더 깎여 있었습니다. 손은 더 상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눈빛은 전보다 더 밝았습니다. 상철은 말했습니다.
당신을 찾았습니다.
옥순은 상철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웃음을 지었습니다.
여기에는 할 일이 많거든요.
상철은 옥순 곁에 서기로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을 진료해 주었습니다. 병든 이들을 옥순의 밭으로 인도했습니다. 상철도 알고 있었습니다. 옥순의 밭이 약보다 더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달이 바뀌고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옥순의 밭은 마을 전체로 확산되었습니다. 마을 곳곳에 새로운 밭이 생겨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얼굴에 생기가 돌아왔습니다. 아이들의 울음이 배고픔의 울음이 아니라 뛰어노는 울음이 되었습니다. 한편 광수댁은 어떻게 되고 있었을까요? 광수는 여전히 잔치를 열었습니다. 말숙은 여전히 자수를 놓으며 시간을 낭비했습니다. 광수댁 밥상에는 여전히 산해진미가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무언가가 달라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광수댁으로 가지 않게 된 것입니다. 광수는 금맥을 찾는다며 마을 사람들을 부려먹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옥순의 밭에서 희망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광수는 품삯도 주지 않고 거짓말만 했습니다. 하지만 옥순은 자신의 것을 모두 나누었습니다. 광수의 욕심은 점점 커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오지 않으니 자신도 밭을 가꿔야 했습니다. 광수는 막일꾼들을 고용했습니다. 노비들을 부렸습니다. 하지만 그들도 모두 옥순의 밭으로 갔습니다. 광수의 논밭은 점점 황폐해졌습니다. 수확은 줄어들었습니다. 광수의 재산도 줄어들었습니다. 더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광수는 이전에 마을 사람들로부터 빌린 곡식을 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 곡식을 팔았기 때문입니다. 광수는 또한 마을 사람들의 밭을 빼앗아 자신의 것이라 했습니다. 문서도 위조했습니다. 광수의 죄는 쌓여갔습니다. 그런데 그해 가을이었습니다. 임금의 어사가 산골 마을로 내려왔습니다. 마을 부정부패를 조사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곧바로 광수를 고발했습니다. 십 년에 걸쳐 저질러진 수많은 죄상들이 드러났습니다. 금맥이 없다는 것도 밝혀졌습니다. 광수는 처음부터 금맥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을 부려먹기 위해 거짓말을 한 것이었습니다. 어사는 말했습니다.
이 자는 백성을 착취한 죄로 재산을 몰수한다. 죄인을 서울로 압송하여 관아의 신문을 받게 하노라.
광수댁의 재산은 모두 빼앗겼습니다. 기와 지붕도 내려졌습니다. 담장도 허물어졌습니다. 금으로 만든 밥상도 금으로 만든 가락지도 모두 관아로 갔습니다. 광수는 포박되었습니다. 서울로 끌려갔습니다. 말숙은 어떻게 됐을까요? 말숙은 남편 광수가 끌려가는 것을 보며 비명을 질렀습니다. 자신도 함께 끌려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사는 말숙을 묻지 않았습니다. 말숙은 이제 아무도 아닌 여인이 되었습니다. 광수댁의 첩도 아닙니다. 누군가의 어머니도 아닙니다.
광수댁의 재산이 모두 거쳐가니 자신도 거리로 나앉았습니다. 말숙은 이제 먹을 것도 없었습니다. 입을 것도 없었습니다. 광수댁 종들도 모두 흩어졌습니다. 광수댁 아들 구순이는 어디론가 도망쳤습니다. 남은 것은 오직 말숙뿐이었습니다. 말숙은 며칠을 거리를 헤맸습니다. 굶주렸습니다. 추웠습니다. 누군가는 말숙을 보고 입을 닫았습니다. 한때 자신들을 괴롭히던 그 여인입니다. 누군가는 돌을 집어 던졌습니다. 한때 며느리를 내쫓던 그 여인입니다. 마을 사람들도 말숙을 외면했습니다. 그때 말숙은 들었습니다. 마을 한중간에 밥을 나눠주는 여인이 있다는 소리를. 말숙의 다리는 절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밭을 향해 가려 했습니다. 그 과정이 얼마나 길었는지 말숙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말숙은 그 밭에 도달했습니다. 그곳에 서 있는 여인을 보는 순간 말숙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마치 하늘이 강제로 무릎을 꿇게 한 것 같았습니다. 말숙은 애원했습니다.
제발 밥 한 술만 주십시오. 아이만 살려주세요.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모든 죄는 제가 받겠습니다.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마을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누군가는 손가락으로 말숙을 가리켰습니다. 누군가는 침을 뱉으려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얼굴에는 분노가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옥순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옥순은 밥을 담았습니다. 밥 한 술이 아닌 밥 한 그릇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김을 곁들였습니다. 나물도 담았습니다. 마지막 남은 계란도 담았습니다. 옥순은 무릎을 꿇은 말숙 앞에 그 밥을 놨습니다.
드세요.
말숙은 옥순을 바라봤습니다. 처음으로 그 여인의 얼굴을 제대로 봤습니다. 얼굴은 깎여 있었습니다. 손은 부러져 있었습니다. 온몸이 피투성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눈빛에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자신을 향한 분노가 아니라 연민이었습니다. 말숙은 밥을 집어먹으며 울었습니다. 그것은 죄책감의 울음이었습니다. 옥순을 괴롭혔던 십 년이 한꺼번에 떠올랐습니다. 자신이 말했던 수많은 상처의 말들이 떠올랐습니다. 넌 뭐하는 며느리냐? 대를 잇지 못한 년. 그 말을 했던 자신이 이제 빌어먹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옥순은 자신을 용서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인가? 말숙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옥순은 말했습니다.
굶주린 이를 외면했다면 저도 이 자리에 있지 못했을 겁니다. 당신도 굶주린 사람 중 한 명일 뿐입니다.
마을 사람들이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분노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감동의 눈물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복수가 뭔지를. 복수는 나쁜 사람을 더 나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복수는 자신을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복수는 원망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복수는 용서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상철은 그 모습을 보며 말했습니다. 하늘이 보고 있었습니다. 임금의 교지도 내려왔습니다. 옥순이 마을을 기적적으로 구한 일이 보고되었기 때문입니다. 옥순은 임금으로부터 땅을 하사받았습니다. 광수댁에서 몰수한 재산 일부도 옥순에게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옥순은 그 모든 것을 마을에 나누어 주었습니다. 옥순은 말했습니다.
이것은 제가 이룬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룬 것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옥순 앞에서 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울었습니다.
산모님 만세.
그 외침이 산골 마을 하늘에 울려 퍼졌습니다. 밤이 내렸습니다. 옥순의 밭에서는 감자꽃이 바람에 흔들리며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하얀 꽃잎이 달빛에 반짝였습니다. 그 위로 하늘의 별들이 쏟아졌습니다. 옥순은 밭 가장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상철이 그 옆에 앉았습니다. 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밤하늘을 바라봤습니다. 상철이 말했습니다.
이제 당신은 누구에게도 무릎을 꿇을 필요가 없습니다.
옥순은 웃음을 지었습니다.
저는 하늘에만 무릎을 꿇습니다.
십 년 전 눈보라 속으로 나선 한 걸음이 무엇을 만들었는지 이제 누구나 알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절망의 발걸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기적의 발걸음이었습니다. 탐욕은 바람처럼 흩어졌습니다. 광수의 재산은 흙으로 돌아갔습니다. 말숙의 교만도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선행은 산처럼 남았습니다. 옥순의 밭은 계속 자랐습니다. 마을은 계속 살았습니다. 아이들은 계속 웃었습니다. 그리고 그 산골 마을은 더 이상 죽음의 땅이 아니라 생명의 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내가 베푼 작은 선이 내일의 기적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까? 세상이 아무리 어두워 보여도 한 사람의 선행으로 모든 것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진실입니다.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